사랑하는 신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어, 요즘 또 무척 더운데요. 어, 오늘 또 덥더라고요. 어, 오늘 하루 어떻게 여러분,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보내셨든지 간에 오늘 아홉 시 집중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폭포수와 같은 그 은혜, 시원한 은혜가 여러분 마음 가운데 깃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찬송 부르고, 어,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삼 장 빈들의 마른 풀 같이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강가라 우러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리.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살게 하시고 주님의 그 강하신 능력의 오른팔에 붙들려 은혜로운 하루로 보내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마음을 다해서 함께 각 가정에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저녁 아홉 시 집중 기도의 시간으로 모였습니다. 이 시간 방금 우리가 불렀던 찬양의 가사처럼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그 담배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촉촉하게 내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어떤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오늘 또 하나님 그 마음을 졸이며 살아왔습니까? 이 시간 주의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말씀으로 힘을 얻게 하시고 말씀으로 위로받게 하시고 말씀으로 치유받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저녁 아홉 시 집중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떤 기도 제목이라 할지라도 그 기도를 세밀하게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 주시사 반드시 이번 이 주간 동안 집중해서 기도할 때에 응답받는 놀라운 간증이 넘쳐나는 우리 모든 신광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님, 이 말씀 잘 깨달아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잘 박힌 못과 같이 그렇게 남아있을 수 있도록 조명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오늘 이 밤에 또 잠을 자고 내일 아침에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고 살아갈 때에 힘이 되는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저희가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 어, 저희, 저희가 읽어야 될 본문이 좀 많아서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말씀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꼭, 어, 한 세 번, 어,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세 번은 꼭 읽고 또 묵상하고, 어, 그렇게 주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숙제를 드린 겁니다. 예. 어, 오늘, 어, 저희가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예, 십이, 십삼, 십사, 어, 십이, 십삼, 십사 절 이렇게 세 구절만 어, 읽고 제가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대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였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아멘. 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도, 야고보서에서도 보면 어, 아브라함을 가리켜 하나님은 나의 벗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여러분, 우리는 이 땅 가운데 결코 홀로 어, 믿음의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늘 동행하시되 어, 잠시 잠깐만 동행해 주시고 어려울 때만 동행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이십사 시간 영원토록 우리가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제가 기도했던 것처럼 여러분이 혼자 사신 것 같지만 혼자 그 생업의 현장 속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 손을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도 여러분들이 마음을 모아서 함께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 그 하나님을 한번 발견하면 좋겠고요. 어, 여러분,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시는 그 하나님과 또 내일도 함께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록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 때문에 징계하셨고 그들을 되돌리기 위해서 깨닫고 다시 어, 회개하고 돌이키기 위해서 어, 칠십 년이라고 하는 바벨론 포로 생활을 어, 허락하셨죠. 하지만 그 칠십 년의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셨고요. 그들과 함께 동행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포로로 산다는 것, 어, 남의 나라에서 그것도 그냥 여행을 간 게 아니고 포로로 끌려가서 억압당하고 자유가 없는 그런 신분으로 산다는 게 얼마나 힘이 듭니까? 우리나라도 일제하에서 삼십육 년에 어, 그런, 어, 그 자유 없는, 어, 그런 삶을 살았는데요.
어, 그때 얼마나 우리나라가 힘들었습니까? 그렇게 힘든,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또 말씀하셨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계셨다는 것이죠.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 특별히 요즘처럼 이렇게 힘들 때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하는 이 사실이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과연 어떤 하나님인가? 어떤 하나님인가? 지금 내 곁에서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지 세 가지 좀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측량할 수 없이 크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지혜나 우리의, 어, 그런 경험으로 하나님은 이 정도 되는 능력을 가지실 거다, 우리가 그렇게, 어, 말들은 많이 하지만 저도 설교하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사실 지금 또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의 말로 어떻게 그 크신 하나님을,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을 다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경험한 만큼 하나님이 아닙니다. 내가 경험한 이상으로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다 헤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엄청나게 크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 어떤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들어 응답하여 주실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을 때에 모든 것을 해줄 수 있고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을 믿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어떠한 것도 맡기고 기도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코로나십구 한 방에 없애주지 못하실 것 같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겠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에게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이 주간 동안 집중해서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이 코로나십구 잠잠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확진자 숫자 줄어들게 하여 주옵소서. 그냥 우리가 푸념 삼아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은 그럴 능력이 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다 읽지는 않겠지만 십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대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을 달아 보았으랴.
예, 아무도 그렇게 할 능력의 사람이 이 땅에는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자로 잰 듯한, 마치 자로 잰 듯이 정확하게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말씀해 보시면요. 자, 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그에게는 열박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와, 우리 하나님에게는요, 이 땅이, 이 땅이 자그마한, 아주 자그마한 먼지와 물방울 같은, 물방울 같은 너무나 작은 그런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무한히 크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유한히 작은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한히 작은 인간, 연약한 인간, 뭐 할 게 특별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그렇게 많지 않은 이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무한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큰 능력의 하나님에게 우리 인생을 맡기는 겁니다. 물방울 하나, 먼지, 바람 같은 우리 인생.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이런 연약함을 우리 능력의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나아갈 때에 우리 마음속에 소망만 넘칠 뿐만 아니라 그 능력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로 이 땅 가운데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 또 이 크신 하나님에게 맡기시고 응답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말씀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보시면 하나님은 우상과 비교할 수 없다, 이렇게 이사야가 말하고 있고요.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이 땅에 어떤 권세, 어떤 사람과도 아무리 힘 있는 사람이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상은 사람이 만들어낸 가짜죠, 가짜. 하나님이 진짜입니다. 하나님이 진짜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을 능가하고 하나님을 이길 수 있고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는 힘, 그 힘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이 왜 그렇게 중요합니까? 비록 이 땅에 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지만 하나님 말이 참 신이시고 하나님이 참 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지 못하면 자꾸 이 땅의 힘에 의존하는 거예요.
사람의 힘에 의존하고요, 그 힘에, 힘에 따라서 불안해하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하고 벌벌 떨기도 합니다. 그 힘이 주어지면 평안했다가 그 힘이 안 주어지면 불안해하고. 여러분, 정말 절대적인 힘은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하나님과 거리가 조금 멀어진 분들에게 혹시라도 있다면 제가 여쭤봅니다. 그 하나님과 거리가 조금 멀어졌을 때에 여러분 불안해해 본 적 있습니까? 내 삶 가운데 예배가 조금 소홀해지고, 그리고 기도의 생활이 소-, 조금 소홀해지고, 그리고 은혜가 저, 이 조금 떨어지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 마음속에 두려움이 찾아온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에는 전혀 아무런 마음이 없는데 이상하게 돈이 떨어지면 불안하고, 사람이 옆에 없어지기 시작하면 불안하고, 건강이 없으면 불안하고, 여러분 혹시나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힘을 삼아서 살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정말 우리가 불안하고 두려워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아니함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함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과 함께함이 힘이 되시고 하나님 때문에 여러분 마음속에 은혜와 평강과 소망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힘이십니다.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도 이, 이 땅의 그 무엇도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날마다 동행하시면서 연약한 우리들에게 늘 힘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제가 연약하다고 제가 끈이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연약한 인생이 매일매일마다 하나님의 새 힘을 공급하지 않으면 하루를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하루에도 하나님의 새 힘이 있어야 새로운 하루가 되고요, 내일 또 하나님의 새 힘이 있어야 새로운 하루를 여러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자, 어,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여러분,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끊임없이 우리들을 살펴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와 날마다 동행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이십사 시간 깨어 계시지만 절대로 피곤하지 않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반면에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일하고 나면 힘이 다 나가는 사람들이에요. 에너지가 계속 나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하루 동안 우리는 에너지를 다 소비해버리죠. 하지만 하나님이 또 에너지를 주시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입니다. 특별히 영적인 에너지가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영적인 에너지 어디에서 옵니까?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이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오늘 이 밤에 다시 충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읽고 말씀 가지고 예배하고 기도하면 다시 새 힘을 피곤한 자들에게, 피곤한 자들에게 새 힘을 충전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충전하셔서 내일 아침에 일어나실 때에 거뜬하게 일어나시고 정말 피곤이 다 사라지고 하루를 힘있게 새롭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삼십일 절 말씀, 우리 믿음의 고백이요 우리의 기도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 측량할 수 없는 크신 능력을 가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그 누구와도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피곤한 그리고 지쳐있는 여러분들에게 새 힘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앙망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사모하십시오. 소원하십시오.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오늘 또 새 힘을 채워 주옵소서. 그래서 내일 독수리처럼 퍼덕퍼덕 힘있게 나르는 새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 제목 세 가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지쳐있는 저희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내일 독수리 날개쳐 올라간 같은 새로운 힘을 가지고 새롭게 하루를 힘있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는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에 지난주 주일 말씀 기억하십니까? 영혼 구원, 영혼 구원에 힘쓰는 교회. 여러분, 이번 이 주 동안 여러분 개인을 위해서 기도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특별히 태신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태신자는요, 시월 달이나 십일월 달에 저희들이 영혼사랑 초청잔치를 하려고 품는 사람들만 태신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주변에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가족들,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이웃들이 바로 태신자입니다. 그들을 오늘 이 밤에, 그리고 특별히 이번 이 주간 동안 품고 기도하시되, 하나님, 우리 신광교회가 영혼 구원에 힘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새로운 새신자, 새가족들이 우리 신광교회에 매주 매주 등록할 수 있는 은혜로운 교회, 부흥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는 역시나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되, 코로나십구가 하루속히 종식되고 확진자 숫자가 점점점 줄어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신 다음에 여러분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름 간절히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피곤한 자에게, 무능한 자에게, 넘어있는 자에게 다시 그 능력의 손을 내밀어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을 오늘 우리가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측량할 수 없는 크신 하나님, 능력을 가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연약한 우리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며 고난의 현장 속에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새 힘을 공급하시는 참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이 밤에도 이 하나님을 앙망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는 중에 우리 모든 심령의 곤고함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루만져 주사 병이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늘의 문을 열어주사 우리의 부족함이 채워지는 오늘 이 밤에 되게 하여 주사, 하나님 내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에 독수리 날개 쳐올라가 같은 큰 힘을 가지고 새로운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